국내 금융투자회사의 전산 시스템을 관리하는 코스콤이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통합 자문 플랫폼을 내놨습니다. 불건전한 투자 자문으로 피해를 보기 쉬운 투자자들에게 신뢰가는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홍원표 기자입니다.
하나의 앱에 다양한 회사의 투자 콘텐츠가 담겨 있습니다. 코스콤이 만든 통합 자문 플랫폼 펀도라입니다. 펀도라는 투자자가 다양한 투자 자문사의 포트폴리오를 눈으로 보고 연동된 계좌로 직접 투자까지 할 수 있는 앱입니다. 이 플랫폼에 가입하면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게 증권사가 판매하는 펀드나 해외 ETF도 비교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투자 경험이 짧은 투자자분들은 개인연금 펀드나 투자 스펙트럼이 넓은 해외 ETF 같은 투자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분들이 펀도라에 들어오셔서 전문가들의 다양한 조언이나 투자 모델을 참고해서 본인의 자산을 늘려갈 수 있는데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펀도라 운영의 목적입니다.
코로나19 이후 개인들의 직접 투자가 늘면서 유사 투자 자문업자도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부적격 자문사들의 잘못된 정보로 피해를 보는 사례도 많아졌습니다. 펀도라는 한국거래소가 대주주인 코스콤과 직접 제휴를 한 자문사만 함께한다는 점에서 신뢰도가 높습니다.
지금까지 21개의 자문사가 이용계약을 체결했고요. 자문사에게 제공된 플랫폼의 만족도는 매우 높은 편입니다. 현재는 더 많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확대하기 위해서 마이데이터 서비스, 투자 콘텐츠 서비스 업체 등과 제휴를 추진하고 있고,
투자 자문사들도 많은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 펀도라 플랫폼 합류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펀도라는 현재 NH투자증권과 DB금융투자 계좌로 연동이 가능한데 코스콤은 두세 곳의 증권사와 계좌 개설 협의도 진행 중입니다. 한국경제TV 홍원표입니다.